내 운명의 힘은 지금 가득 차 있다.
인정사정 없이 산산조각 내주겠다. 군말은 필요 없어. 온 힘을 다 바쳐서 나한테 덤벼봐라.
운명에 저항하겠다고 한다면 전부 파괴시켜주지. 하나도 남김없이. 듀얼!
듀얼!
<laughs> 내 차례야. 컵 오브 에이스의 효과 발동! 정위치다. 운명을 보여주지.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끝내겠다.
간다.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야. 드로우! <laughs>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어림없어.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배틀! 운명을 거스르지 마라. 직접 공격! 순순히 운명을 받아들였다면 이렇게까지 꼴사나운 모습을 보일 필요도 없었을 거 아니야. 직접 공격!
어딜? 리버스 카드! 함정 발동!
운명을 거스르지 마라. 직접 공격!
이 녀석!
이 정도면 너한테도 보일 테지? 네 운명의 끝이 말이야. 차례를 끝내지.
내 차례다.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에에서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하얀 영령!
하얀 영령의 효과 발동!
꿰뚫고 있다고 말하지 않았나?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운명의 수레바퀴는 돌릴 수 없어. 몬스터 효과 발동!
리버스 카드! 함정 발동! 힘의 차이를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마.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푸른 눈의 백룡! 몬스터 효과 발동! 나타나라, 푸른 눈의 백룡! 네가 감히 차례를 마친다.
이런 시시한 연극은 그만 끝내지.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지. 배틀! 운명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거다. 사라져버려라! 고심 끝에 내린 한수인가? 몬스터 효과 발동! 운명을 보여주지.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끝내겠다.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 효과 발동! 이 드래곤의 영혼의 힘으로 새로운 신복을 불러낸다. 나타나라, 푸른 눈의 아백룡!
운명이 웃고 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나타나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힘의 차이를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마. 이걸로 끝이다. 이걸로 네가 진 거다.
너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애들 장난은 끝이다. 어서 사라져버려라.